총은 그렇게 안 가리잖아 여러분들. 다 거의 좋아하는데 미건이 형은 조금 별로긴 해. 노줌샷이 너무 똥인데? 아니 움프나 벡터는 이러면 다 맞는데.
귤아 첫판 돌잡이 미션 치킨시 삼만 귤 갑시다.
아, 시작부터 미션을 너무 감사드리죠. 자, 첫판 돌잡이 미션 삼만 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! 아니 이런 총이 나오네? 미건이 형이 나온다고? 하필 미건이 형이 나온다고? 미건이 형 치킨 삼만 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하필 미건이 형이네. 진짜 내가 총... 총은 그렇게 안 가리잖아 여러분들. 다 거의 좋아하는데 미건이 형은 조금 별로긴 해. 자, 첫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총알을 줍냐고요? 그냥 습관이야. 어... 다 갖다 버리는 거, 야, 한 번에 버리는 거 좋아요. 그래도 미건이 형이 나쁘진 않아. 근접에서는 꽤 강력한 면모를 보여주기 때문에 장거리를 못 잡을 뿐이지. 여기 아무도 안 떨어졌나? 경쟁 골드만 가도 스킨 준대요? 무슨 스킨? 나 골드긴 한데 친구들하고 경쟁 조금 돌렸더니 골드 됐어. 설마 에스엠지 소음기인가? 어, 아니구만. 나 오토바이랑 낙하산을 줘요. 빨리 받고 다음 달에 솔로 경쟁전 나오면 달려와야지. 다음 달에 솔로 경쟁전 나오겠죠? 나, 나오겠지. 나온다고 했어. 아닌가? 나올걸? 아마? Maybe. 자, 자기장 딱 줄어들 때 바로 갑시다. 이거는 건너가야 되는 자기장이죠. 토미건을 주총으로 쓰신다고요? 리얼? 왜? 약간 그거 그거 있으시구나. 남들이 안 쓰는 거 쓰고 싶은. 야라라라야야야야야! 왜 이렇게 빠르냐? 쟤 배를 쓰고 있는 것 같은데? 기다려라. 방금 보급 떨어진 것 같은데? 야, 뭐 실화야?
이게 노줌샷이 되게 안 좋구나. 아니 에스엠지랑 다르네? 노줌샷이 너무 똥인데? 아니 움프나 벡터는 이러면 다 맞는데 얘는 하나도 안 맞네? 이거 버기 태우면은 먹을 수 있긴 하거든요? 근데 아까 그 알지? 걔? 길리? 길리 저 앞에 있어요. 그러니까 얘는 보급 먹으러 온 애고 길리는 저기 들어갔던데? 아직도 저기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. 이거 버기 세워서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, 아 이러다 죽을 것 같은디? 아니 이게 안 된다고? 아 뭐야? 원래 안 올라가지는 되는가? 이 정도면 올라가줘야 되는데? 제발 이쪽으로 올라가 볼까? 아니 이게 안 된다고? 아이 뭐야 이거. 아니 버기는 차체가 좀 낮아가지고 안 되나봐. 아 느낌 없네 이거. 내가 못하는 거라고? 가서 버기로 해봐 저거. 가서 <laughs> 버기 가지고 저걸로 해봐. 저 자리에서 버기로 한 적이 있다고? 그거는 뻥인 것 같은데? 다른 곳이겠지. 파밍은 다 깔끔하게 돼 있어요. 사람은 없는 듯? 데킥? 쟤는 여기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간 거야? 아니면은 그냥 딴 자리를 먹으러 간 거야? 신기한 녀석이네. 보시구나. 뭐야 이거. 어떻게 살아남았어? 레전드. 와. 오케이. 야 스크스로 맞아 죽었는데 쟤? 근데 스크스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잘 쐈어 방금. 머리 head two tap을 깠다고? 맞아? 아 근데 토미 건으로 저거 못 잡아. 너무 멀어. 아, 자 저거는 못 잡아요. 베릴 쟤 죽을 것 같은데? 올 수 있나? 오, 지가 지를 죽였네? <clears throat> 자, 자기장 멸망. 일단 자기장 멸망. 네, 한타 걸치기는 해요. 다행이야. 아마 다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, 일곱 명이. 이쪽은 뗏목은 다 클이라 얘가 이쪽으로 붙을 리는 없어요. 이쪽에서 이쪽으로 갈 거야. 저기 산맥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. 근데 앞에서 카고팔 쏜 애가 있었거든요. 걔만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일 평집에 어 저기 있다. 오른쪽 이 평집에 있구나.
헤드샷 다섯 명.
안녕하세요, 하얀귤 씨.
아, 어서오세요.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? 네 명. 아니, 자기장! 저기 있구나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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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잡네? 자, 이렇게 되면은 라스트 에스이랑 백칠십오 아니야? 저기 있구나. 이거 한 명을 빨리 잡아야 돼.
데디류 데디리우 밑줄 유튜브 배그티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잠시만요.
미래의 나에게 보냅니다. 유하.
일 평집에 들어간 건가? 어차피 얘 나와야 되잖아.
나이스. 고생하셨습니다.
첫판 치킨 나이스.
자, 어, 상대방 시점에서 한번 볼게요. 근데 이거는 사실 에스엠지가 나는 견착 없이 괜찮을 줄 알았는데,
마이쿠 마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역시 토미건이 최고징.
아이, 토미건 최고는 아니고 그냥 뭐 not bad. 와, 근데 근접은 진짜 빨리 녹인다. 약간 벡터처럼 녹네. 대박인데? 자, 이 친구 한번 봅시다. 이 친구 내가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어. 심지어 삼조끼였어, 여러분들. 와, 대박인데? 와, 이렇게 녹는구나. 아니, 이건 대박인데 진짜로? 아니, 심지어 삼조끼였는데, 아니 잘 박긴 했는데 지대로 박히긴 한다. 다리가 안 보일 거라 생각했나? 와, 세다.